십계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달되었을 때 그 분위기, 그 상황을 생각해 보면 우리의 생각뿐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내용들과 그 상황들을 생각해 보면 무서움, 굉장히 무서운 가운데 전달됐다. 또 조금 더 다른 표현은 장엄한 가운데 전달됐다. 그래서 이제 무섭고 장엄한 가운데 십계명이 전달됐다. 이유가 뭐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려고. 그리고 하나님의 율법이 엄격함을 말씀해 주시려고. 그리고 그 율법을 잘 지키면 복을 받고 잘 지키지 못하면 벌을 받는다 하는 것을 알려주려고. 그래서 이제 무섭고 장엄하게 전달됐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제목을 보면 하나님의 율법의 존엄성 이렇게 해놨죠. 존엄성. 그러니까 제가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들을 통틀어서 결국 하나님의 율법이 존엄하다, 존엄성을 가진다, 이걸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보통 뭐 영어로 dignity 이러는데, 우리 보통 인간의 존엄성 이런 말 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인간의 존엄성. 지금 이제 보통 우리 그 진보주의자들, 진보주의 정치인들이 인간의 존엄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제 보수주의자들은 또 인간의 존엄을 조금 이렇게 밟기도 하고 말살하기도 해요. 뭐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이런 스타일들은 인간의 존엄은 밟더라도 국가 경제를 발전시킨다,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진보주의자들은 국가 경제는 좀 발전을 더디하더라도 인간의 존엄은 챙긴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좀 갈등이 있긴 있는데, 이 조화가 잘 되고 중도 보수주의자 또는 중도 진보주의자 이런 분들이 정치하면 잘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 어쨌든 하나님과 관련되지 않고 그냥 인간의 존엄성만 자꾸 찾으면요, 이게 비성경적으로 또 반하나님적으로 그렇게 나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존엄성을 말하기 전에 하나님의 존엄성, 하나님의 율법의 존엄성, 그걸 먼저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의 율법의 존엄성. 율법의 dignity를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 존엄이란 말은 결국은 가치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가치가 있다. 그리고 존중받아 마땅하다 이런 뜻이에요. 만약에 우리 사람이 가치가 있죠. 개인 사람이 가치가 있습니다. 또 개인적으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제외하고 인간이 최고인 것처럼 인간의 가치, 인간의 존중을 얘기하면 이게 위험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율법, 그 율법이 가치가 있고 그 율법이 존중을 받아야 된다. 왜? 그 율법에 존엄성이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 가지 면에서 율법이 존엄함을, 율법이 존엄성을 가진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율법은 그 기원 자체가 신적인 기원이죠. 인간이 뭐 이렇게 공부하고 인간이 수도를 하고 인간이 돌을 닦아서 얻어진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해 주신 신적 기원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 율법은 존엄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 이집트의 그 여러 가지 역사를 보면 굉장하잖아요. 또 페르시아, 그리스 이런 나라들, 또 로마 이런 나라들의 그 문화, 문명, 법전 이런 것들 보면 굉장해요. 그 옛날에 어떻게 그렇게 그것들을 만들고 정비하고 조직하고 했는가 놀랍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인간이 만든 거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의 율법보다 더 존엄하다 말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의 율법은 인간적인 그 모든 것들을 다 초월합니다. 다 초월합니다. 어떤 사람, 어떤 나라라도 결코 도달할 수 없는 그런 기원을 가졌어요. 어떤 기원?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율법이에요. 그 기원은 누구도 따라갈 수 없고 어떤 나라도 따라갈 수 없는 그런 것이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율법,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성경책으로 전달된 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래서 가장 귀한 겁니다. 가장 귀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성경이 귀함을 알면 알수록 성경 속에 있는 그 은혜와 복들이 우리에게 풍성히 다가오는 것입니다. 아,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제가 늘 전에 말씀드린 대로 학생들의 수업 시간에 선생님에 대한 이 생각이 딱 바로 잡히면요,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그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요즘 아마 우리나라의 보수적인 국민들은 윤 대통령의 여러 가지 말들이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다 귀에 들어올 겁니다. 무슨 말 하는지. 대구 사람들은 어떤 걸 기억하냐면요. 윤 대통령이 선거 유세할 때 대구에 와가지고 대구 뭉티기 아는 분 있습니까? 대구 뭉티기에 소주 한 잔. 이 말이 끔뻑 넘어간 거 아닙니까? 대구 사람들이. 그 표를 얼마나 많이 준지 모릅니다. 바로 그런 것들. 근데 진보주의자들은 문 대통령이 하는 말에 늘 귀를 기울입니다. 무슨 말 하는지. 그 말이 귀에 속속 들어옵니다. 왜? 사랑하고 존경하니까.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하나님께 한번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그 말씀이 귀에 속속속속 들어오는 거죠. 들어오면 하나님의 그 말씀 속에 담겨 있는 은혜와 복들, 그게 우리에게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 복을 받은 나라들이 어떤 나라들입니까? 미국, 카나다, 호주, 뉴질랜드 그런 나라들 아닙니까? 우리나라 그 부모님들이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공부 잘하기를 원하고 똑똑하기를 원하고 또 훌륭한 사람 되기를 원하면요, 우리가 이 기독교 나라들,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신약을 안 믿으니까 좀 뭐 반쪽짜리 뭐 그런 성도이겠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떻게 구약 성경을 가지고 자녀들을 교육하는가, 이런 것들을 잘 살피면요, 우리 아이들도 이스라엘 사람들처럼, 또 미국의 카나다, 호주, 뉴질랜드 사람들처럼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거죠. 그런 복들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의 존엄성을 깨닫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 율법이 전달되는 그 과정에도 보면 굉장합니다. 여기 이제 오늘 여러분 본문 22절부터 쭉 보면 이 나오는 내용들이 다 자연이잖아요. 22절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서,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이렇게 나오잖아요. 전부 자연입니다. 자연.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시나요? 자연과 성경, 자연과 성경의 저자는 동일한 분이셔요. 자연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성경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 그래서 자연과 성경의 저자는 동일한 분이에요. 어떤 분들, 이런 분들도 계셔요. 성경을 통해서 전도를 잘 받지 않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깨닫지 못하던 사람이 자연을 보고 깨닫는 수도 있어요. 자연을 보고 깨달아가지고 그래서 성경을 보는 사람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경을 보고 자연을 보는데 어떤 사람은 자연을 보고 성경을 보는 사람도 있다니까요. 왜? 저자가 동일하니까. 동일하니까 어느 쪽이든 자연을 잘 살피든 성경을 잘 읽고 듣든 그것을 잘 보고 듣고 읽으면 저자를 만나게 되고 그 저자 때문에 은혜 받고 구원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 자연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이 저자라 그랬잖아요. 자연을 만드신 저자인데, 자연을 만드신 창조주인데, 그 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힘을 느낄 수 있고요, 하나님의 지혜를 느낄 수 있어요. 아까 우리 병공 집사가 그 바다의 폭풍우 얘기했지만, 여러분 배라는 게 뭐 축구장 몇 개도 되고 어마어마한 큰 배가 많거든요. 그런 배도 태풍, 폭풍우 만나면 피해간다잖아요. 그 자연의 힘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연을 보면 하나님의 힘을 볼 수 있고 지혜를 볼 수 있어요. 요즘 우리나라가 가물잖아요. 우리나라가. 옛날 같으면 지금 대통령이 멍석을 깔고 머리를 풀고 이 기우제를 드려야 됩니다. <laughs> 근데 헬리콥터를 띄워서 위에서 물을 부으면 논밭이 좀 해결될는지요? 택도 없죠. <laughs> 산불 나도 뭐 헬리콥터 몇 번 떠도 뭐 좀 끄긴 끄지만 자연스럽게 바람이 멈춘다든지 비가 한번 내린다든지 이래가지고 마지막에 끝나지. 그냥 사람들이 소방수가 가고 헬기가 뜨고 해가지고는 쉽게 잘 끄지를 못하더라고요. 그만큼 자연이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의 통치자들일수록 더 겸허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제가 대통령으로, 제가 국무총리로 뭐 한다고 하지만 제가 뭐 100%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야 됩니다. 사실 지금 같은 경우 바로 그런 경우에 하나님 비를 내려주십시오. 우리가 뭐 아무리 문명이 발달해도 우리가 하늘에서 뭐 비를 내리기는 어렵습니다. 하나님이 한번 구름을 보내주시고 비를 내려주시고 이런 이 겸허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 자녀들 가운데 앞으로 이제 정치인이 되고 뭐 행정가가 되고 이러면 이제 그런 믿음의 자세를 다 갖추고 자기 실력껏 일은 하지만 그러나 항상 보다 더 크고 중요한 것들은 하나님이 간섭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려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그 자세를 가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대통령들은 요즘은 좀 신앙이 많이 떨어졌지만 대통령 취임식 할 때 성경책 위에 손을 얹고 그래서 선서하잖아요. 이 성경의 원리에 입각해서 이 나라를 다스리겠습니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나라나 이 그냥 종교가 없는 나라들은 대통령 한번 뽑으면 그 대통령에 의해서 온 나라가 좌우되니까 뽑아놓고 후회하는 사람이 있고 뽑아놓고 손가락을 자를까 하는 사람도 있고 막 <laughs> 5년 내내 시달립니다. 너 때문에 저런 대통령 뽑아서 우리가 고생한다고 막. 왜? 대통령이 뭐든 다 하니까. 또 반면에 대통령은 또 얼마나 고생하는지 모릅니다. 노심초사, 전전긍긍, 5년 내내 잠도 올게 못 잡니다. 이빨 이빨대로 다 빠지고 막 정말 힘든 자리입니다. 윤 대통령 지혜로운 게 그 청와대 안 들어가고 탁 국방부로 가가지고 이빨 안 빠지려고 지금 탁 들어가가지고 <laughs> 좀 부담 없이, 아, 나도 보통 사람이에요, 이렇게 부담 없이 하려고 이제 하는데, 정말 대통령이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제가 대통령이지만 별거 있습니까? 뭐 투표에 당선은 됐지만 제가 하긴 하겠지만 뭘 다 하겠습니까? 보다 크고 중요한 것들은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셔야 됩니다. 이러면 얼마나 좋습니까? 더 편안하게 좀 하고 기쁘게 하고 조지 W 부시처럼 찬송 부르면서 국무회의 하고 얼마나 좋겠어요. 대표기도 변성규 장관님 기도해 주세요. 다 기도하고. <laughs> 여성가족부 장관님 피아노 반주해 주세요. 한미영 여성가족부 장관님 반주해 주세요. 생각만 해도 얼마나 좋습니까? 참. 그러면 굉장히 뭐 부담감이 줄죠. 하나님께서 큰 거 해주시고 우리는 뭐 주신 지혜 가지고 최선을 다하긴 하지만 뭐 이게 제대로 될는지 늘 겸손한 자세로 한다고 하고 국민들이 말하면 예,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그러나 최종 결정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십계명을 전달하는 이 과정 속에서도 지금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힘과 지혜를 보여주는 거예요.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 큰 소리로 뇌성과 병력으로 그러면서 지금 십계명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율법은 존엄하다. 하나님의 율법은 위대하다. 이런 마음을 막 갖도록 말씀해 주시는 거죠. 여러분과 저는 그 당시 그 상황에 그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우리가 그렇게 전해 내려온 성경책을 가지고 자연을 보면서 그래서 이제 사실은 지혜로운 의사일수록요 더 겸손하게 기도한다잖아요. 수술대에서 칼을 들고 하나님, 제가 의사로 수술을 하지만 인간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이러고 수술한다잖아요. 왜냐하면 사람 몸을 탁 가르면 기계처럼 똑같은 게 아니고 어떤 사람은 간이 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 폐가 큰 사람이 있고 다 다르거든요. 이게 그래서 배를 많이 갈라본 의사가 수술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서울로 서울로 가는 이유가 수술을 많이 한 사람이 서울에 있으니까 어쨌든 거기 가야 뭐 수술을 많이 한 의사가 잘하지 않겠나 이런 기대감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의사는 항상 수술할 때마다 하나님 제가 공부해가지고 뭐 경험도 있고 의사라고 하긴 하지만 그러나 인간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내가 믿습니다. 벌벌 떨면서 이래 수술해. 이게 좋은 의사거든요. 오늘날 여러분과 저도 이 자연을 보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하나님 말씀에 대한 어떤 존엄성 이런 것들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그 무섭게 또 장엄하게 이렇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뭘까 하면 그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려고. 그들이 좀 전에 뭐 했냐면 막 우상숭배하고 금송아지 경배하고, 왜 사람들이라는 게 눈에 보이는 것에 이 감각적인 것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감각적인 것. 하나님 안 보이시니까. 그리고 이 자연 만물을 보면서 영안이 열리지 않으면 다 보지 못하니까. 그래서 그 우상숭배하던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섭게 장엄하게 율법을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면 이래도 너희가 내 말에 순종 안 할 테야 이 말입니다. 와, 무섭게 나타나가지고 굉장히 무섭게. 그 한 번씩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뭔가 두려움을 느끼고 무서움을 느끼고 장엄함을 느낀 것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야, 하나님 말씀 잘 안 들으면 안 되겠다. 나를 천국으로 인도한 분이시기도 하지만 지옥에도 보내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두렵다라는 느끼는 것은 좋은 겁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을 느끼면서 순종하게 되거든요. 순종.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모들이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사랑으로 양육하지 뭐 어떨 때는 좀 엄하게 하는 이유가 엄마 말 안 들으면 야단 맞을 텐데. 그래서 이제 엄마 말에 좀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지금 무섭고 장엄하게 주신 이유가 그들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려고. 순종하게. 여기 지금 하나님이 이런 자연 가운데 소리로, 소리로. 23절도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에서 나오는 그 소리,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소리. 24절에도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지금 굉장히 무섭고 장엄한 거죠. 굉장히 장엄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걸 지금 여러분들이 한자 어렵긴 한데 신 하나님의 현현 이러거든요. 하나님의 나타나심.
하나님의 임재, 어려운 한자말로는 하나님의 현현이라 그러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나시는 거예요. 물론 이제 자연을 통해서 구름과 흑암과 그리고 소리를 통해서, 아마 소리는 하나님이 천사를 동원하셨든지 어쨌든 소리를 통해서 이렇게 막 나타나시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경외심을 가지고 순종하게 하려고, 순종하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 여기 보면 이제 출애굽 20장, 우리 똑같은 상황의 그 성경인데 20장에는 하나님이 강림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이렇게 시험하는 거죠. 이래도 순종 안 할래, 이런 뜻이거든. 이래도 순종 안 할래. 하나님이 이렇게 또 나타나셔서 무섭게 나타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가 좀 무서우면 죄를 범하지 않잖아요. 무서우면. 얼마 전에 이런 보니까 은행이든 회사든 그 공금을 뭐 몇백억, 몇천억 이렇게 빼돌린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얼마 전에 또 보니까 자진해서 신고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이 빼돌리는 사람이 붙잡히는 걸 보고 또 벌을 굉장히 아주 험한 벌을 내리는 걸 보고는 이제 스스로 자진해가지고 이렇게 신고한 분들이 있었어요. 그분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우리가 바로 그런 것처럼 이 지금 하나님의 그 현현을 보면서 무서워가지고, 아, 내가 죄를 범하면 안 되겠다.
하나 나 못 봤는데.
아, 이런 마음을 이제 가질 수 있도록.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무섭게 나타나셨을 때
말하는데 참 괜찮았다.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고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그 무섭고 장엄한 모습을 보면서 인간이 연약함을 느끼잖아요. 연약함. 아, 우리가 이 엄청난 자연, 이 엄청난 무서움, 엄청난 장엄함 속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 연약한, 연약한 인간이다. 그래서 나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의 이 무서움 앞에 앞으로 죄 지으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아까 제가 앞에서 이제 인간의 존엄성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이 없이 인간의 존엄성, 이걸 자꾸 이제 하다 보면 위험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없으면 자신의 죄를 잘 깨닫지를 못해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이 장엄한 모습을 보면서 자기를 보게 되면 죄를 깨닫게 되는 거죠. 죄를. 아, 내가 죄인이다. 앞으로 죄를 지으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요즘 사람들 제가 보니까 요즘 이제 뭐 성도들도 그러고 일반 사람도 만나보면 하나님이 없는 상황에서 인간만 바라보니까 이게 뭔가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기를 딱 이렇게 바라보면요, 아, 내가 죄인이다.
연약하다, 부족하다, 이런 걸 느끼게 되거든. 그래서 이게 참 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을. 그래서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자녀에 대한 교육, 우리가 사업을 하더라도 하나님 생각하고 사업을 하고, 공부를 해도 마찬가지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인간을 생각하는 그런 자세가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번에도 많이 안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상황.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하나님께서 지금 임재, 현현 하셔가지고 지금 어떻게 보면 그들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고 또 그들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그들이 지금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 한번 보시면 25절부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이제 그들의 어떤 반응인데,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잘 안 보여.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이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그 무섭고 장엄한 상황 속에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걸 들으면서 하나님을 보고 자기를 보니까 지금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26절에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지금 죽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27절에 당신은 이렇게 나오는 거죠.
치료 거기에 그가서 이렇게
당신은 누굽니까? 모세입니다. 모세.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목사님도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깨달은 게 뭐냐면 자기들의 수준으로서는 하나님을 지금 바로 만나는 게 두렵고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게 너무 어려운데 모세 당신이 듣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머리가 이래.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중보자의 필요성을 지금 그들이 깨달은 거죠. 아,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오늘날도 여러분과 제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제대로 깨달으면 누가 생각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생각나는 거죠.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짐을 지고 죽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하나님께 나가고 이런 것들을 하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바라볼 때, 그 하나님 때문에 나 자신의 연약함과 죄성을 바라볼 때, 깨달을 때 가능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걸 깨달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바로 나가기 어렵다.
십계명이 듣는 것도 너무 지금 무섭다. 이제 나머지 것들은 모세 당신이 다 듣고 우리에게 말하면 좋겠다. 그래서 모세 중보자의 필요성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참 여러분 깨닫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2011년도죠. 우리 그 골프 선수 최경주. 제가 왜 그 연도를 기억하냐면 2011년도에 미국에 토네이도가 크게 막 와가지고 많은 사람 죽고 희생이 많았어요. 근데 그때 그해 최경주 선수가 그 PGA, 그 미국 골프 대회가 PGA고 여자 골프가 LPGA인데 최경주가 지금까지 8번 정도 우승했어요. 근데 그때 2011년도 우승할 때 상금이 18억이었어요. 18억. 18억 받았는데 그때 토네이도 때문에 미국의 많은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어요. 근데 최경주가 깨달았어요. 야, 내가 이 미국 대회에 와가지고 미국의 상금을 받았다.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거기서 2억 2천만 원을 떼가지고 토네이도 희생한 사람에게 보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그때 야, 저 깨닫는 게 중요하다. 우리 성도들도 깨달아야 감사할 수 있고요. 깨달아야 회개할 수 있고요. 깨달아야 기도할 수 있고요. 깨달아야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예수님을 부를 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 최경주는 그걸 깨달아서 그 18억에 2억 2천이면 여러분 생각할 때 그 별거 아니라 싶어도 여러분 같으면 내겠습니까? 2억 2천을. <laughs> 18억이 커도요. 2억 2천도 큰 거거든. 근데 그 자기가 그걸 떼서 토네이도 그 기금에 난 그 기사를 제가 이렇게 갖고 있는 것이죠. 깨닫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이 장엄하고 무섭게 임재하셔가지고 지금 이 말씀을 주시는 이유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죄를 깨닫고 그리고 중보자의 필요성을 깨달아서 겸손하라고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해주고 계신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이 성경이 전달되어 왔어요. 여러분 이제 어떻게 보면 들은 말은 소멸되잖아요. 여러분 오늘 설교 듣고 계시지만 다음 주 물으면 아마 제목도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보고 이제 좀 기억을 하고 주보에 요약이 나가니까 잘 아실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말씀도 만약 그냥 모세가 듣고 백성들이 듣고 계속 지금까지 내려왔으면 아마 다 없어졌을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돌판에 십계명을 새기고 또 세월이 흘러서 두루마리에 기록하고 또 세월이 흘러서 편지지에 기록하고 이래가지고 오늘 우리에게 성경으로 내려왔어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우리가 깨닫는 거죠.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그리고 우리가 성경 읽으면 성경은 그냥 책이 아니고 홀리 바이블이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역사해 주셔요. 그래서 이 성경 속에 수천 년 전의 그 상황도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성경 읽으면서 그 상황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의 죄성을 깨닫고 부족함을 깨닫고 연약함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됩니다. 이러면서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게 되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 믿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복된 걸음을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